오늘 이제 이 미끼를 항내에서 잡아서 왕돌초에 나가서 과연 이 가을철, 늦은 가을철 시간에 참치가 얼마나 큰 게 들어와 있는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온 거죠. 지깅이나 popping으로도 할 수 있겠지만 오로지 미끼 낚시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는 그런 의미 깊은 날이기도 합니다. 자, 여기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동해예요. 동해의 부산항. 저는 샤크 신동만. 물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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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다. 야, 크다, 커. 야, 제대로인데? 이거 멕시코 느낌이나. 와우, 크다. Big one. 찍었다. Nice. 자, 바늘이 저 안에 박혔어. 이 안에. 얘는 그 남방 참다랑어 종이에요. 주로 그 남태평양, 서태평양 연안에 이렇게 서식을 하는 그 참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나이스.
인물 하나 나왔다, 인물 하나 나왔다. 야.